아, 저 새끼는 저거 또 재혁씨 건드려가지고. 아, 나 진짜. 씨. 어, 재혁씨 많이 놀랬지? 어, 들어와. 앉아. <laughs> 어, 재혁씨 담배 한 대 필래? <laughs> 야, 이거 나름 여기서 귀한 건데. 에이, 하기야 뭐 운동선수니까 자기 몸 관리가 중요하긴 하겠지. 응? 아, 그럼 이거 콜라는 좀 어때? <laughs> 그래. 원래 여기 구치소 들어올 땐 나이고 자존심이고 다 영치시키고 오는 거야. 뭐 밖에서는 뭣도 아닌 것들이 여기 들어와서 서로 대장하겠다고 막 아웅다웅 하는 거. 참 세상 요지경이지. 어? <laughs> 그래도 말이야. 여기도 김 선수 룰이라는 게 있어. 오늘같이 김 선수처럼 사고 치면 징벌받는 게 맞지. 아, 그런데 그러면 나중에 항소할 때 아, 김 선수한테 불리해질 수도 있잖아. 에휴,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도 김 선수 좋아하니까 오늘만 특별히 눈 감아주는 거야. <laughs> 아, 그럼 아, 그 신세 꼭 갚아야지. <laughs> 어, 저기 그 신세 말이야. 야, 그 지금 갚으면 되겠다. 돈으로. 참, 내일 변호사 접견이 있던데, 아, 그럼 변호사한테 어, 여기 적힌 계좌로 돈 입금시키라고 하면 되겠네. 아니지. 전화로 하면 되겠다. 야, 가족이나 친한 친구한테 전화해서 현금 삼천만 원만 바로 입금시키라고 해. <laughs> 아, 김 선수 뭐해? <laughs> 아, 어서. 아, 신세 갚는다며. 아, 어서 빨리. 뭘 망설여? 아, 어서. 자, 지금 누가 오잖아. 어?